안녕하세요. 요래요래쿡입니다. 오늘은 백종원 양념치킨 만들어 볼게요. 닭고기를 잘 씻어 이물질과 핏물을 제거해 줍니다. 닭고기에 맛소금 반 큰술, 후추 삼분의 일 큰술로 밑간을 해주세요. 간이 배이게 조물조물 해주세요. 날개와 복만으로 만들기 때문에 두 시간 정도만 밑간해 줍니다. 큰 닭은 반나절 정도 밑간하시면 돼요. 우유 한 컵을 부어주세요. 잡냄새 잡기에 효과가 있다고 하지만 그냥 없으면 물 한 컵 부으세요. 튀김가루 한 컵 부어주세요. 전 아들이 쓰고 남긴 치킨 튀김가루 쓸게요. 튀김가루 많이 넣으시면 반죽이 뻑뻑해서 치킨 너겟이 됩니다. 제 경험상. <laughs> 물과 튀김가루 비율은 일 대 일입니다. 잘 섞어 섞어 해서 반죽을 해주세요. 일회용 비닐에 튀김가루 한 컵을 부어서 반죽된 닭고기를 하나씩 넣어서 가루 옷을 입혀주세요. 튀김가루가 모자라면 조금 더 추가해주세요. 비닐봉투를 살짝 봉해서 흔들어주며 튀김가루를 입혀주세요. Shake it, shake it 잘 흔들어주세요. 백칠십 도 정도 온도의 기름에 칠 분 정도 잘 튀겨주세요. 한 번 더 튀겨줍니다. 알맞은 튀김 온도는 반죽을 넣었을 때 오 초 정도 후 반죽이 떠오르면 알맞은 튀김 온도입니다. 자, 이번엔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올리고당 오분의 사 컵, 진간장 삼 점 오 큰술, 고운 고춧가루 세 큰술, 케찹 삼분의 일 컵, 황설탕 삼분의 일 컵, 고추장 사분의 일 컵, 간마늘 이분의 일 컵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양념을 잘 섞은 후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불을 끕니다. 보글보글 끓은 후에도 계속 끓이면 짜고 양념이 굳으면서 딱딱해지니 주의하세요.
냄비에 남은 열로 양념이 계속 끓고 있네요. 후라이드로 먹어버려서 반 정도만 남았습니다. 어릴 적에 친구 집이 통닭집을 했었는데요. 양념 솥에 그대로 양념하길래 따라해봤습니다. 양념이 너무 많네요. 요래님들은 치킨을 그릇에 담고 조금씩 양념을 부어가며 버무려주세요. 통깨를 뿌려 맛있게 먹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